이게 아까 정근이가 만지다 간 거지? 저희들이 재작년에, 벌써 19년인데 재작년이 돼버렸지? 재작년에 판매를 한 컴퓨터인데 상암동에서 전기가 안 켜진다는 증상으로, 요게 19년 11월, 야 이게 1년이 넘었다. 야 우리 서울 온 지 제법 됐다. 자, 요거를 볼 건데 지금 뭐 단순히 파워 불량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파워를 바꿨는데도 전기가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심각하달까 봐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정근이 파워 말고 다른 건 테스트 안 해봤지? 요것도 저희들이 여기서는 잘 되고 집에서는 멈추는 증상으로 들어온 건데 손님이 강력하게 보드 교체를 뭐 원하셔가지고 일단 뭐 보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납품을 했던 건데, 이 전기가 안 들어오는 컴퓨터들은 파워 교체로 해결되는 게 가장 수리하는 사람들한테도 해피하거든요. 반응이 없네. 먼지 좀 이따가 먼지. 파워 테스트기 어디 있나? 아, 이게.
항상 그쪽 자리에다 놓는. 아, 저 생일 때 치킨 기프티콘만 20개 받아가지고 지금 절반의 반도 못.
근데 사장하고 동료들한테 치킨 기프트콘을 20개를 받았는데 너무한가 이거?
가게에서 시켜 먹을 순 없잖아요.
기프트콘이라는 게 전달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파워는 이상이 없네요. 전기는 잘 들어오고 있어요. 반응이 없다. 기프트콘 전달되잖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인텔인데 나 이 상태에서 뭐를 먼저 봐야 되겠노? 거추장스러운 부품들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 왜냐면 이제 CPU 쿨러도 확인해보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덩치가 큰 이런 게 달려 있으면은 좀 불편하죠? 반응이 없네. 뭐 보드 나간 거야? 390인데. 아이 참, 390 보드 나가면 섭섭한데 <laughs> 왜 꼭 내가 잡는 건 보드 불량이냐? 교체해갖고 잘 부팅 잘 되는지만 확인 좀 해드려요. 되면은 내일 아침에 오시기로 했으니까. 뺐다. 드러내가지고 보드 상태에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갈라면.
네, 들어가세요. 왠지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안 되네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닦아갖고 CPU 재장착 한번 해보고 쉽게 포기하지 말고, CPU가 불량일 수도 있잖아, 그죠? CPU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할게요. 또 실컷 보드 갈아놨는데 CPU 때문에 전원 안 들어오는 거면은 멀쩡하네, 깨끗하네. 뭐 특별히 손댄 것 같지는 않으세요? 잠시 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뭐 사실 크게 의미 없는 거긴 해요. 전원이 안 들어오는데 CPU를 다시 뺐다가 꽂아 본다고 해서 뜨는 일이 켜지는 일이 생기지는 거의 않죠. AMD 같은 경우에는 결착 불량 때문에 그런 일이 가끔씩 생기기는 하는데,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9100 9100 9100. CPU를 한번 갈아보고 나서 바로 이제 보드 교체를. CPU 불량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390 보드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그대로 올리가 파워를 바깥 끼자가 뭐 들어오겠죠, 뭐죠? 뭐 어떻게 안 들어올 리는 없고. 뭐 보드 불량이네. 보드 불량, 보드 불량, 보드 불량. 390이 아다시피 다 단종이 된 상태라 똑같은 390은 없고, 저희들이 애즈락 프로4 보드가 있어가지고 이게 차액이 위로 생기는지 아래로 생기는지 확인해가지고 안내를 하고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켜져?
예.
아니, 안 켜진다고 온가 이거?
요걸 누르면 반응이 없는데 요걸 이렇게 하면은 되긴 하거든요. 지금 요 교체 파워로 했을 땐 되는데.
아까 언뜻 처음에 이야기할 때 뭐 스위치가 들어가서 안 나온다 이런 이야기 살짝 들은 것 같거든.
그러면 케이스 쪽 좀 됐어요.
언제 납품한 거야? 얼마나?
부품만 봐도 한 19년.
여기서는 되고 스위치로는 안 되고.
예. 못하면 그냥 교체를 바로 할 거예요.
그래, 한번 통화해 볼게. 잠깐. 문자로 지금 사진을 보냈거든요.
잠시만요.
네. 예, 결론적으로는 보드 불량이에요.
네.
알겠지만 이제 요거는 8세대 거라 지금은 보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AS용으로 Z390하고 365 놔둔 게 있는데, 그 애즈락에 Z390 M 프로 4지?
네.
이거 오버클럭해서 쓰셨나요?
아니요?
오버클럭을 해서 쓸 건지 안 쓸 건지.
아니요, 안 해요. 네.
근데 가격이 조금 더 비싸요. 교체를 원하시면 이걸로 해드릴 거고, 아니면 AS를 보내야 돼요. 저희들 재고가 없고. 그래서 요걸로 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오버클럭을 안 하실 거면 365로 가는 방법도 있어요.
어,
365는 더 싸기 때문에 저희들이 거꾸로 돈을 드릴 거고요.
상급으로 바꿔주시죠.
하급으로요?
상급. 처음에 말씀하셨던 거.
아, 상급으로 바꾸고, 작업은 내일 점심때까지 끝내놓을 거니까.
그럼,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띠리링 띠리링. 오. 아, 이게 그러니까 재고가 있으면은 똑같은 걸로 바로 해드리면 좋은데 대체품으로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든 저희들이 판매한 거는 판매자도 손해를 보면 안 되고 구매자도 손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최대한 어떤 합리적인 방법선을 좀 찾아가지고 해보려고 좀 하는 중이에요. 오버클럭을 안 한다고 하시지만 그래도 390에서 365로 내려가긴 좀 섭섭하잖아요. 그죠? 무조건 뭐 그냥 해드리고 이럴 수는 없어요. 사실은 1년 하고 한 두 달? 세 달쯤 됐나? 일정의 공인비를 청구를 해서 합리적인 AS 점을 찾아야죠. 이제 8세대들이 고장 날 때가 됐어. 390, 365 보드들이 이제 슬슬 고장이 날 때가 좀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 가능하면 합리적으로 좀 제시를 해봐봐. 우리가 리셋 단추로 바꿔서 하면은 비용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바로 될 거고, 만약에 케이스 교체를 원하시면은 케이스 교체는 해드릴 건데 케이스 값을 다 받지는 않을 거다. 저희도 일정 정도의 공인비만 받고 교체를 해드릴. 이 케이스 스위치 단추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정확한 규정을 모르겠어요. 이게 일정 사용하다가 고장이 나는 어떤 소모성 제품으로 봐야 되는 건지. 지금 리셋 바꿔서 작동한 거지?
네.
그러면 안내를 좀 드려봐봐. 요거 교체 작업 간다.
트렌치고 이 부분만 조금 손이 들어가기 좋게 싹 이렇게 좀 짧게 만들어주면 어떨까 하는 그런 바람이 몇 년 전부터. 15분 남았으니까 요거 케이스에 집어넣고 마무리하고 퇴근을 하는 쪽으로 들어가자. 자, 이거 있잖아, 나는 있잖아, 이 메인보드 설계가 있잖아, 좀 전체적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 조립이 너무 힘들어. CPU 보조전원 위치나 이런 것들도 좀 바뀌고, 아니면 차라리 I/O 패널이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거나, 이제 바뀔 때도 됐잖아요, 그죠? 그래픽카드도 옛날보다 엄청 커졌고 CPU 쿨러도 엄청 커졌는데 옛날에 레이아웃을 그대로 유지하려다 보니까 자꾸 좀 이런 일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도 실제로 두 개 꼽는 사람 잘 없단 말이야. 차라리 그래픽카드 아래쪽으로 확 내리고 I/O 패널도 밑으로 팍 내리고 요쪽에 CPU 보조전원 큰 거 팍팍 들어갈 수 있게, 쿨러도 쉽게 팍팍 박을 수 있게 이렇게 해주고, 램도 요새 쿨러하고 간섭이 많이 생기잖아요. 램 요 가로로 탁탁 탁탁 이렇게 주면 안 되나? 아, 이게 standoff가 하나가 여기 더 들어가야 되네. 잠깐만요. 또 조금 여유있게 당겨주고요. 이쪽에 선을 좀 커팅을 해가지고, 보드가 바뀌면은 소켓의 위치도 조금씩 바뀌니까 뒤에를 좀 당겨서 퇴근 시간을 지켜줘야지. 그럼 요것만 꽂고. 잠깐. 야, M.2 <laughs> 안 꽂았다. 저 메인보드 M.2 있었는데 시간이 지금 7시가 돼버렸네요. 아이고, 힘들다. 내일 마무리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 어저께 퇴근이 늦어지는 바람에 마무리를 못하고 갔죠? 꽂아갖고 마무리로 화면 뜨는 것까지 확인을 라고 했는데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픽카드 눌리면서 3.02 케이블이 눌리네. 그래픽카드에 눌려가지고 모양이 아름답지 않아요? 네, 옆으로 쭉 돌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돌려버리도록 할게요. 어짜. 자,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on. 잘 돌아가는군. 잠깐만. 아, 예, NVMe. 어제 저녁에 나 퇴근하면서 NVMe를 안 달아서 안 돼 해놓고 NVMe를 안 하고 또 그냥 포장해버렸다. 아, 나 미치겠다. 꼭 일 두 번 하게 말이야. 이렇게. 게임 사가지고 밤 새우는 애는 봤는데 5950 새로운 CPU 샀다고 그거 갖고 해본다고 밤을 새웠다는 거야 지금. 네, 마무리 잘 됐습니다. 이 보드 고장이라는 게 특히 이렇게 세대가 지나버린 보드가 고장이 나면은 참 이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적정 재고를 갖고 있고 저희들이 교환을 해드리기는 하는데, 사실 이런 것도 우리는 이렇게 교체를 해드리지만 이 교체한 게 새 걸로 돌아온다는, 나에게 돌아온다는 보장은 없거든요. 가서 AS가 돼서 돌아올 거예요. 그럼 그거를 새 제품으로 팔 수가 없다고. 어느 부분은 판매자가 안고 가야 되는 거. 그러니까 편의점에서 서림 유통에서만 로스, 원가에서 로스도 사실 잡히는 부분이 있어요. 막 계산을 할 때 장사하는 사람들이 음식을 하나 팔면 아, 이게 원가가 5,000원이니까 10,000원에 팔면 5,000원만 남겠지, 이 생각만 하는데 로스를 빼먹으면 큰일이야. 뭐냐면은 배달 갔다가 취소당하는 경우도 있고, 손님이 먹다가 직원들이 실수로 엎지르는 경우도 있고, 이런 로스도 상당히 들어가야 되거든요.
유통이나 판매에 있어서 나의 판매와 매출과 수익을 계산할 때 단순히 요거 한 개를 팔았을 때 얼마가 남는다 이렇게 생각해 갖고는 완전히 망하는 거에 지름길입니다. 뭐 세금이나 각종 부대 비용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지만 로스 부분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감안을 하시고 장사를 좀 시작하셔야. 맨날 그 있잖아, 붕어빵 팔고 이런 거 학생들 시작할 때 맨날 그런다. 요 밀가루가 이게 5만 원이니까 이거하고 붕어빵을 몇 개 만들면 붕어빵 하나마다 300원이 남겠구나. 근데 붕어빵을 100개 남았는데 3만 원이 안 남어. 로스가 생기는 거죠. 저거가 집어 먹기도 하고 손님들이 먹다가 맛없다고 <laughs> 반품하는 경우도 생길 수도 있고, 아마 이건 제가 보기에는 저희들의 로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